네, 보자. 네, 보면 우리 이제 끝났어. 사실 더 배울 건 없고 진짜 다 끝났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배운 거 있잖아. 그거를 어 이제 적용시킨다고 생각하면 돼. 적용. 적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적용하는 거야. 삼 차, 사 차 함수 배웠던 거를 이제 적용시킨 연습을 하는 거지. 계속 그래프 그릴 거야. 모든 문제는 다 그래프 그려서 풀어. 그걸 그래프 그려서 푸는 거지. 더 이상 배울 건 없어. 봐봐. 개념 이제 없어. 아, 물론 정리는 할 건데 없다고 보면 돼. 우리가 옛날에 로그 함수를 배우든지 지수 함수를 배우든지 삼각함수를 배우든지, 사실 이차함수도 마찬가지죠. 이차함수 배울 때도 항상 요거를 배우면 패턴이 어떻다고 그랬어? 어떤 함수를 배우면? 제일 먼저 뭐 나와? 기억나? 우리 사인, 삼각함수 최근에 삼각함수 배웠잖아. 삼각함수 배우고 나서 바로 뭐 했지? 최대 최소 구했어. 기억나나? 어, 최대 최소 구했지, 삼각함수. 이제 변형시킨 거, 그치? 최대 최소. 최대 최소. 근데 이 최대 최소는 우리 어떻게 구했지? 그래프 그려서 구하지 않나? 그치? 그래프 그리면 끝나는 거잖아. 가장 높은 게 최대값이고 가장 낮은 게 최소값이니까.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했어? 기억나나? 방정식을 풀었다. 방정식? 삼각방정식 풀고 지수방정식 풀고 기억나? 어, 그렇잖아. 이의 x승은 뭐 오라고 했을 때, 아, 오라고 하면 너무 쉽지 이건. 이의 x승, 이의 x승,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승 막 이런 거 방정식 푸는 거 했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각함수도 마찬가지지. 삼각함수도 방정식 풀었잖아. 기억 안 나? sin x는 이분의 일 이거 막 찾고 그랬잖아. 패턴이 똑같다니까 뒤 여기도. 그래서 배울 게 없다라는 거야. 똑같아가지고 방정식 풀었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했어?
직선이나
기억나? 방정식 다음에 뭐 하나?
그 y축에 대칭시킨
뭐 하자는 거야? 방정식 다음에 뭐 해?
y축에 대칭시키면
어? 방정식 다음에 뭐 해?
그리고
어, 방정식 다음에 뭐 했어 우리 맨날.
마이너스
<laughs> 방정식 친구 있잖아.
y 대칭시키면 y를 마이너스 y를
친구인가? 방정식 다음에 뭐 했어? 용선아.
대칭시키면 적분인자를 x 대신
어?
y 대신
영선 뭐 했어요?
y x 대신 집어넣으면
부등식 했잖아. 왜 그래?
y 대신에
어, 그치? 아니야? sin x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런 거 했잖아.
그다음에
방정식 맨날 패턴 이렇다니까. 이거 오늘 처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로그 지수 할 때도 이 얘기 또 했고 정리도 해줬어. 로그 지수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삼각함수도 똑같이 이 패턴으로 가니까 기억하자. 삼각함수에서 뒤에 가서 또 이 패턴으로 어떤 함수를 배우면 항상 함수 배우면 이 패턴으로 나가니까 또 기억하자 했어. 미적분 하잖아. 미적분 가잖아. 미적분 한, 할 거잖아. 하면 또 맨날 이 패턴이야. 그러니까 배울 게 없는 거야. 결국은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 더 이상 뒤에 배울 건 없어. 그러면 어찌됐든 최대 최소는 우리가 그냥 그래프 그려서 가장 높은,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치? 끝이야. 그러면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 그래프를 그려봐야겠다. 문제 바로 풀어볼게. 바이블 한번 펴보죠. 바이블 뒤에 아마 여기 단원까지 구월까지만 진도 나가고 다시 처음부터 어, 진도를 나갈 건 아니고 정리 정도만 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정리 정도만 하고, 시험 범위는 아마 나왔어? 안 나왔지? 여기 최대 최소 전까지 할 것 같아. 오늘 하, 하는 거 전까지는 할 것 같아. 영선아 졸려? <laughs> 아, 시작도, 시작도 안 했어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슬프다. 왜 안 오는 거야?
그러면 요거를
최근에 그 유튜브에서 봤던 건, 유튜브에서 봤나? 어디 글에서 봤던 건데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마이너스
그 일본 기업에서 취업을 했나 봐. 일본 기업.
마이너스 y.
일본 기업에서 취업을 해가지고 어, 실수를 했어.
근데
자기가 첫 직장이거든. 첫 직장인데 실수를 한 거야.
그러면
뭔가 뭐 삭제를 했대. 뭔가 자료를. 근데 보통 회사들은 이 사람은 이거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
x
자료를 삭제하면 백업 데이터가 다 있어가지고 그냥 복구시키면 돼. 근데 이 사람은 이걸 몰랐나 봐. 그래서 자기가 실수로 삭제했다라는 걸 알고서 인터넷에 글을 싸지른 거야. <laughs> 싸질렀다 표현하기에. 어, 글을 쓴 거야. 뭐라고 썼냐면 저 퇴사해야 되나요? 어떡하죠? 걸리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장난으로 겁을 줬어, 댓글로. 당신 막 소송 들어갈 거고 당신 이제 <laughs> 뭐 끝났다 인생, 이렇게 중요한 거 삭제하면 어떡하냐, 장난친 거지. 근데 그 사람은 이게 진심으로 생각을 했나 봐. 위험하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실수한 거를 공개하지 않는 거야. 아, 이거 안 걸리겠죠? 안 걸릴 거예요 하면서 자꾸 숨겼어. 숨기다가 나중에 이제 들킬 것 같은 거야. 실시간으로 이 사람은 글을 써줬어. 나중에는 이게 일본 기업이잖아. 한국 사람이거든. 아, 한국으로 도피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하면서 지금 여권 챙겼습니다 하면서, 농담이 아니야. 진심인 거지. 여권 챙겼어요. 이제 한국으로 도망갈게요. 도망, 도망가자, 도망 온다는 거지. 온다고 그랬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다 비난하더라고. 왜 비난해? 실수했으면 그게 책임이 무겁든지 무겁지 않든지 사실 얘기하는 게 맞아. 자기 책임지고 그래야 되는데 하, 너무 미성숙한 사람이지. 너무 미성숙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너무 미성숙했다. 너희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사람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고 잘못될 수 있다. 근데 음, 그걸 덮으려고 하면 큰 일이 더 벌어져. 내가 인생 살면서 느낀 거야. 너희가 어, 실수로 사, 솔직히 말해서 너희들은 뭐 나중에 운전할 거잖아. 운전했는데 나중에 뭐 운전 잘못해가지고 사람을 치웠어. 숨길 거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숨길래? 자수할 거야? 솔직히 말해서 죽었어. 어? 하니까 손, 손 이렇게 손, 손가락 대보니까 바람이 안 나와. 이 사람은 갔어. 그럴 때 너희는 어떻게 할 거야? 아무도 없어. 씨씨티비도 없고 밤이야. 산이야 거의. 숨길래? 나는 숨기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왜냐면 너희들이 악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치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과실치사로 될 거고, 어, 그렇게 되면 징역살이를 안 할 수도 있고 하더라도 한 일 년 살 수도 있을 거야. 근데 그걸 차라리 일 년 사는 게 낫지. 평생 죄책감에 휩싸이면서, 죄책감 휩싸이는 것보다 언제 걸릴까 공포에 떨면서 남은 칠십 년 인생, 육십 년 인생을 사는 게 맞을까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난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해. 그냥 책임지는 게 편해. 물론 끝까지 안 걸릴 수도 있지. 근데 난 그 안 걸리는 인생들이 너무 불, 불행한 것 같아. 계속 숨기면 살아야 되잖아. 얼마나 불쌍해. 그러니까 뭔가 죄를 저질렀어. 죄뿐만이 아니야. 어떤 행위를 했는데 내가 책임져야 돼. 그러면 과감 없이 그냥 책임져. 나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이. 볼게요. 최대값과 최소값, 명선아 어떻게 구한다고? 그래프 그리면 끝나. 그래프 그려볼게요. f prime x, 이제 그 증감표 안 하고서 그릴 거야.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육으로 묶어줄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요거 그래프 그려볼게. 그래프 그리면 마이너스 이, 일이 되겠다.
참.
그치? 요거 그래프 그렸지? 얘는 뭐야? f prime x 그래프예요. 근데 난 지금 무슨 그래프 그려야 돼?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 돼?
분모랑 같이 배웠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여기?
배웠어요?
양수지, 그치? 어, 여기서 접선 긋고 음수라고 하면 안 돼. 얘는 함수값 자체가 접선의 기울기야 그냥, 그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까지는 증가하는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는 감소하고 일부터 다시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 형태가 띌 거라고, 그치?
얘는
그치? 양수, 음수, 그리고 다시 양수.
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그래프 정확히 그리자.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뭐 나와?
얘 이렇게 되고 얘는 아니에요.
어, 나는 이거 대입하는 것도 좀 센스 있게 대입했으면 좋겠거든? 나는 여기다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나는 이렇게 대입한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이 승. 아, 물론 이거 그냥 계산해도 괜찮아. 삼 곱하기 이의 이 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아, 삼이 아니지.
항상 그 분모가 먼저 외워준다.
육.
그래서 A 교집합 B에
육 곱하기 이의 이 승 플러스 오 이렇게 계산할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아?
이런
그냥 숫자 집어넣어서 계산해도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실수가 좀 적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이고 칠이지.
그대로 하면 돼요. A
어, 뭐야, 왜 마이너스를 붙였어? 어.
그리고 마우스 얘는 C가
칠이고 이니까 얘가 뭐야? 이의 이 승이야. 이거 계산하면 다 이의 이 승 나와.
얘는 C가 없는 얘 반대로 가는
거기에다가 오 더하니까 칠, 칠, 오 뭐야? 아니지, 구.
그리고 얘는
그냥 계산하고 싶으면 그냥 계산해.
그래서 요게 요거
그 다음에 잠시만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뭐 나와? 이, 삼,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오네.
그래서 일단 옛날에
계산하면 십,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다. 됐죠?
일단 첫 번째 문제
왜, 왜, 왜? 증감표 안 그릴 거야.
함수가
왜, 뭘 잘못한 거야? 왜 이십오가 나와?
이렇게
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였네. 맞네.
이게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대입하다가 갑자기 플러스 일을 대입했네. 그냥 더 어렵다. 그냥 하자. 마이너스 이 그냥 집어넣을게. 팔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 사, 십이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오.
더 어려운 길을 가버렸다. 삼십육에다가 삼십육 빼면 이십오가 되겠다.
네?
이십오.
이게 합계가 나오니까
요렇게 되겠죠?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뭐 좌표 평면에 헷갈리는 식은 좌표 평면에 정확히 그리세요. 안 헷갈리면 좌표 평면에 안 그려도 돼. 마이너스 이 이십오.
얘 얘를 바꿨으면
여기가 극대 일, 마이너스 이가 극소.
얘가 그래서 분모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극소.
얘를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삼은 한 이쯤부터겠지?
얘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삼도 한 이쯤 되겠지, 그치?
이게 삼이었으니까
맞아. 어, 여기 한
그리고 그리고
삼은 한 이쯤 되겠지. 근데 얘들아 잘 봐야 돼.
근데
얘가 최대값이 맞을까? 얘가 최대값이 맞을까? 그거는 모르는 거야. 왜냐면 삼이 내가 눈대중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쓸지 여기 쓸지는 모르는 거야. 삼이 최대값이 될 수도 있어. 그치? 그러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지. 대충 눈으로 어? 여기는 얘보단 좀 낮아 보이는데 내 컴퓨터가 아니잖아. 그치? 아니 실제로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잖아. 모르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확인을 꼭 해줘야 된다고. 뭐 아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확인해줘야 돼. 삼 대입해볼게. 삼 대입하면 여기도 확인해봐야 돼. 끝부분도.
했어요.
삼 대입하면 쉽지 않네. 이 곱하기 삼의 삼 승. 삼의 삼 승 마이너스 몇이야? 삼십육 플러스 오가 되겠다. 계산하면 몇이야? 삼 곱하기 삼의 삼 승이니까 팔십일. 팔십일에서 삼십일을 빼주는 거지. 삼십일 빼면 아 여기 오십이다. 아 얘가 실제로 더 크네. 오십 나와. 얘가 오십이야. 그러면 최대값은 얘 아니면 얘일 텐데 최대값은 오십이겠지, 그치? 최대값은 오십. 그럼 이제 최소값 구하자. 최소값은 얘일 수도 있고 혹시 몰라 얘일 수도 있어. 그치? 얘가 이렇게 생겨서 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도 대입해볼게. 마이너스 삼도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뭐니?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삼 승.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플러스 삼의 삼 승. 마이너스 삼 대입한댔지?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오가 되겠네.
그러면 근데 얘가 육십이
그러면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 이십칠. 그러면 계산하면 몇이니? 구? 구 맞나? 어, 구에다가 오니까 십사겠다.
이거
여기는 마이너스 삼 십사나 봐. 사인가 봐, 그치?
아니 이걸 내가
그러면 최소값은 몇이야? 영선아 최소값 몇이야?
그냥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겠죠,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래프만 그리면 돼. 여기서 뭐 더 배울 건 없어. 그냥 단순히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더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어렵지 않아. 한 번만 더 해볼게. 아, 기다려봐. 한 문제만 더 해보자. f prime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야. 요게 요 뜻인지 알죠? 그러면 얘 마이너스로 묶어보자. 삼 엑스 제곱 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인수분해 되나? 삼, 일? 뭐 인수분해 안 될 수도 있어. 응, 되네 얘는. 그러면 삼분의 일이랑 일 나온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네. 삼분의 일이랑 일이 나오겠지, 그치? 얘는 무슨 그래프야? f prime x 그래프라고. 그럼 난 지금부터 fx 그래프를 그려볼게. fx 그래프 그려볼게. fx 그래프는 삼분의 일까지는 감소했다가 감소했다가 음수니까 감소했다가 일까지 증가했다가 다시 일부터 감소한다. 이렇게 생겼겠지. 삼분의 일까지 감소했다가 일까지 증가했다가 양수니까 일까지 증가했다가 일부터 감소한다.
십이
좌표 평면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돼.
원의 중심에
너의 편한 대로 해. 나는 사실 문제 혼자 풀 때는 안 그리긴 하거든. 영은 어디 있어? 영은 한 이쯤에 있겠지. 이쯤에, 그치?
요 직선
영부터 어디까지래? 이까지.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영, 이. 됐니? 최대값은 어디서 가져 무조건? 영선아, x가 몇일 때 최대값 가져 무조건?
그다음에
어, 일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대는 무조건 여기야. 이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어. 일 대입하면
이
어, 영 나온다. 영. 그래서 최대값은 영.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가죠? 여기 아니면 여기일 거야. 확인해봐야 돼. 영 대입하면 잠깐만. 왜 똑같이 나와? 영 대입해도 영 나와?
마이너스
어? 영일 때도 영이 나오네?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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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그, 왜 얘기를 안 했어. 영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잖아. 삼분의 일이 여기 있으니까 영은 한 이쯤에 있겠지. 깜짝이야. 영은 여기 있겠지. 그치? 미안. 영. 여기 있을 거야. 근데 어차피 똑같으니까 최대값은 영이야. 최소값은 요거 아니면 요거겠지. 그치? 요거 아니면 요거일 거다.
칠 번 이거는
그래서 대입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볼게. 마이너스 이 나온대. 마이너스 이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 나온대.
그러나 우리가
그럼 최소값은 뭐야? 영상아, 최소값은 뭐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겠다. 알겠죠? 얘들아, 너희들은 대입해봐야 돼. 대입해보는 연습들 해봐야 돼. 계산하는 것도 한번 해보죠. 해보세요. 아, 이쁘다. 해보세요. 도엽아, 줘.
그냥 x에 대입을 하면 되고
그냥 지금 삼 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사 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걸 연습하는 거야. 대신 증감표 없이.
그냥 대입을
증감표 없이 삼 차함수, 사 차함수 그리는 거를 그냥 연습한다 생각해.
얘를 완전 대입을
그래프만 그려. 뭐 최대 최소 못 구하는 건 아니잖아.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제곱 사인 삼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슷하죠. x축 방향으로 A가, y축 방향으로 A만큼 x축 방향으로 A만큼. 그러면 x를 뭐라 했죠? A, x를 A만큼 집으면 집어넣는 거를 그대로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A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x, x 빼기 집어넣고 마이너스 삼은 그대로 놔야죠. 그리고 x 제곱에 마이너스 육. 그리고 y에 y 대신에 아, 잠시만요. 아, y에 어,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만큼 아니까
근데 사 번을 모르겠어.
음.
요 식이 마이너스 십이요.
어디 사 번?
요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그러면 대입을 하면 돼요.
음, 다섯 번.
대입을 해서 A 증가하는 이
왜 적어도 한 개는 포함이야?
어, 맞아요.
마이너스 십오.
맞아.
이게 뭐라고 쓰는 거야?
어, 그,
교집합? 아니, 생각을 해봐. 아니, A 교집합 B에서 B를 뺐어. 그럼 뭐가 나와?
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왜 A 빼기 B가 돼? A 빼기 B가 돼야 되잖아. 얘가 나오는 거잖아.
아, 아, 네,
뭐야, 얘는. 아니, 왜 외우지 않고 자꾸 보는 거야, 시험을.
아, 저, 저, 이, 뭔가 이 최대, 음,
여기 전체집합 B가 됐었는데. 최대 공배수. 일단, 아니, 왜 암기한 대로 쓰는 거야? 암기도 제대로 안 되고. 최대 공배수는 뭐야?
아, 최소,
최소 공배수야? 아, 아니, 생각을 해봐. 이가 있고 에이 사가 있어.
이,
얘 최소 공배수가 몇이야? 아, 최? 최소 공배수가 뭐야?
사, 이,
최소 공배수가 사야? 이랑 사의 최소 공배수가 사야?
아, 이, 음, 이, 일, 일이죠. 네. 일하고 그,
아, 아니 왜 지금 이거 일찍 가서 뭐해? 이거 제대로 모르는데. 에이 이잖아. 아, 에이 사잖아. 얘는 뭐야? 이와 사의.
음, 음,
최소 공배수 아니야? 최소 공배수?
네.
근데 최대 공배수는
이게 저
시험 때 잘못하면 틀리는 거잖아. 아,
쌤, 쌤 건드렸는데 가만 안 계셔요.
책 가져와. 그냥 우선 가세요. 가고 다음엔 내가 틀리면 볼 거야. 그때 좀 찔러.
네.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쌤, 한 시간 걸렸어요.
수고했어.
아니 그리고 애초에 제가 어떻게 뵐게요.